아이고.
안녕하세요.
에휴, 엄마가 크리스마스에 진심이라 애들이 다 같이 고생이네.
불안한 공주 비상이라서 안 된다.
안녕하세요. 예. 안녕하세요.
서아도 안녕하세요 해야지. <laughs> 엄마가 크리스마스에 너무 진심이라 지금 이게 다들 뭐하는 짓이니?
저 좋지? 좋대잖아.
그래, 너는 좋겠다. 공주망토도 하나 없고.
동순 별로 안 좋아 보이네?
동수는 옷 입는 거 싫어하는데 고장났어.
일어나봐. <laughs> 일어나봐. <laughs>
어찌됐건 이렇게 된 거, 서아야, 우리 다 같이 열심히 크리스마스 트리를 만들자.
예!
네.
예! 예! 루돌프 왜 루돌프다.
서아야, 공주놀이 하고 있지 말고 엄마 좀 도와줘. 오. 근데 공주 옷을 잘못 사서 팔 한 짝밖에 못 쓰네.
<laughs>
<laughs>
자,
어이구, 한 손으로 잘 옮기네. 근데 그 와중에 동수 저러고 있어. 어떡하지?
거기 계속 고장난 채로 있니?
다이소에서 사온 크리스마스 루돌프 장식까지 해.
<laughs> 트리 앞에 있다 놔놔야겠다.
<laughs> 트리 앞에 그대로 놓으면 되겠다.
동수야, 움직여봐. 동수는 왜 움직여서 신난 거야?
서아는 원래 가만히 있을 데가 없잖아. 근데 서아야, 너 엄마 안 도와줘?
엄마 도와줬어.
아니, 저거 꾸미는 것도 도와줘야지. 엄마 혼자 다 하고 있잖아.
아직 걸지 마.
아직 걸을 거야. 아직.
아니, 아직 걸지 말라고. 엄마는 크리스마스 진심이야.
아, 사람 보내라.
어흥.
사람 보내라.
아, 사람이 되었어.
엄마 사자 보내라.
엄마, 사람 됐다.
사자 변화라고.
어흐.
사람 보내라.
사람.
사람이다. 아유, 바빠 죽겠는데. <laughs>
엄마가 혼자 해. 엄마가 도와줘, 금수아를.
그래, 김서아 좀 도와주고 잘 좀, 어? 우리 여왕마마님.
야, 지금 이거 꼬여가지고서 엄마 안 그래도 힘든데.
인생 꼬있다.
야, 오늘 하루가 아주 꼬이는구만.
인생 꼬있다.
아이고, 둘이 잘 논다, 잘 놀아.
이제는 괜찮아. 산타 꿈이다, 산타.
서아야, 이런 별은 원래 마지막에 다는 거야. 다 하고 마지막에 올리는 거야.
내 목소리가 들리니. <laughs>
인생 꼬있다. <laughs>
이쁜이, 공주 표정.
공주 표정.
에이, 힘들어.
뭐가 힘들어, 네가?
자연스럽게 네가 시선을 좀.
응. 흔들흔들 흔들흔들
<laughs>
흔들흔들.
없는 뼈리리리 영엉세몽 바수락 바수 바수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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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수락.
어, 뭐야? 어, 서하야!
호호호, 메리 크리스마스.
산타 할아버지야! 산타 할아버지야!
호호호호호.
산타 할아버지다!
호호호호.
누구야?
아빠야.
산타 할아버지 맞는데?
아니, 아빠야.
누구야, 서하야?
아빠야.
산타 할아버지 아니야?
아니야.
산타 할아버지가 선물 주는 건데? 아빠야, 산타 할아버지야?
난 할아버지야.
<laughs> 산타 할아버지야. <laughs> 아빠?
아빠 어딨어?
호호호. 아빠는 어디 계시니?
아빠는 아빠.
선물 줄게.
서하야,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 갖고 왔는데? 무슨 선물이야?
아빠.
<laughs> 아빠 보고 싶어? 근데 서하야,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 주시는데?
아빠.
무슨 선물인지 한번 보자, 서하야. 일로 와봐봐. 엄마 손잡고 가보자.
엄마가 가져와.
엄마가 가져와? 근데 서하가 안 받으면 안 준대.
받을 거야.
서하야, 이리 와봐. 선물 줄게.
엄마랑 가보자.
아빠, 엄마.
무슨 선물이야?
와.
엄마 말 잘 들었니?
나 들어가요.
다음 크리스마스에도 말 잘 들으면 또 올게. 안녕.
또 다음 내년에도 만날 거야, 산타 할아버지? 아니야, 그럼 선물 안 받을 거야, 내년엔?
아니야. 응.
내년엔 선물 안 받을 거야?
엄마 들을 거야.
산타 할아버지 선물 좋은데 감사합니다 했어, 안 했어?
받았어.
산타 할아버지 감사합니다 해.
감사합니다. 우와.
우와, 뭐야? 선물 풀어졌네? 무슨 선물이야?
크리스 선물을. <laughs>
너 내년에 산타 할아버지 진짜 안 만날 거야? 좋은 선물 줬는데?
안 만날 거야.
안 만날 거야?
우와. 뭐, 나나핑이 왜 없어?
서하야, 누구 왔다 갔어? 누구 왔다 갔어?
누구 왔다 갔어?
나나핑이 없어.
산타 할아버지 왔다 갔어?
응.
아빠 잠깐 나갔다 왔는데 산타 할아버지는 진짜 있나 보다.
산타 할아버지 왔다가 서하야 바지 찢어져서 급하게 갔어. <laughs> 인생 꼬있다. <laughs>
나나핑이 왜 없어? 필승 박스 여기 있다.
고생했어.
겁이 왜 저렇게 많아?
그리고 얘는 그거 했다고 아빠도 못 알아보고 애비도 못 알아보는 듯이. 이게 사실 엄마가 제일 좋아하는 건데 엄마는 고생만 했네. 고생했수다. 내년 크리스마스에도 화이팅 해봅시다.
트리에 영철이 걸어줘. 너무 예뻐.
말려서 걸어줄까? <laughs> 아니면 튀겨서 걸어줄까?
산채로 걸어줘. <laughs> 별 대신에 영철이 올려놔줘.
뽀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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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 뽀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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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 뽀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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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 뽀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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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 뽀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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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.
뽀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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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삐.